여러분, 작년 한 해 은값이 무려 146%나 폭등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만약 금값이 트로이온스당 9,000달러를 돌파한다면 여러분의 자산은 어떻게 변할까요? 지금 전 세계 자산 시장에서는 상상조차 못했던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2026년 금과 은 시장의 모든 미래를 완벽하게 정리해드립니다. 20년차 베테랑의 시선으로 지금 왜 전 세계 부자들이 금과 은을 싹쓸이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이 기회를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아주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요동치는 경제 위기 속에서 내 재산을 지키는 것을 넘어 인생을 바꿀 기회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먼저 현재 상황을 살펴볼까요? 작년 한 해 금값은 약 64% 상승하며 질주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전문가들은 올해 금값이 7,000달러 후반을 넘어 최대 9,000달러까지 치솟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은은 더 놀랍습니다. 이미 시카고 상업거래소에서 93달러를 찍고 상하이 시장에서는 105달러를 넘어서며 금보다 훨씬 가파르게 오르고 있죠. 여기서 흔히들 하시는 착각이 있습니다. 이미 너무 많이 오른 것 아니냐는 걱정이죠. 하지만 이건 마치 에베레스트를 오르기 위해 베이스캠프에 이제 막 도착한 것과 같습니다. 금과 은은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라 종이 화폐의 가치가 떨어질 때 내 자산을 지켜주는 진짜 돈이기 때문입니다. 과거 1970년대 스태그플레이션 시기를 기억하시나요? 당시에도 사람들은 고점이라며 망설였지만 결국 가격은 수십 배가 뛰었습니다. 2025년에 폭발적인 상승을 지켜본 우리는 이제 2026년이라는 더 큰 파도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첫째, 현재의 가격 상승을 거품이 아닌 종이 화폐의 실질적 사망 선고로 이해해야 합니다. 둘째, 매일 아침 국내 가격만 보지 말고 상하이 금거래소의 프리미엄을 확인하세요. 동양의 수요가 가격을 견인하고 있으니까요. 셋째, 가격이 조금 눌릴 때를 기다려 실물 자산을 확보하는 포트폴리오를 당장 실행에 옮겨야 합니다. 이제 막 문이 열린 이 슈퍼사이클의 두 번째 비밀, 과거와는 완전히 달라진 시장의 흐름에 대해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이 올랐으니까 곧 크게 떨어지겠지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지금의 시장은 우리가 알던 과거와는 완전히 딴판입니다. 예전에는 가격이 좀 오른다 싶으면 JP모건 같은 거대 은행들이 공매도로 가격을 꾹꾹 눌러버렸거든요. 마치 힘센 아이가 풍선을 누르듯 가격을 통제했던 거죠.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풍선이 아니라 단단한 고무공이 되어버렸거든요. 눌러도 10% 내외로 살짝 들어갔다가 금세 다시 튀어오르는 이른바 슈퍼사이클에 진입한 겁니다. 사람들은 흔히 세력들이 장난치는 거 아니냐고 의심하곤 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상승은 투기꾼들의 단순한 장난이 아닙니다. 아주 무서운 구조적 결핍 때문입니다. 특히 은을 주목해야 합니다. 은은 이제 단순한 귀금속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쓰고 계신 AI 데이터 센터, 매일 타는 전기차, 그리고 태양광 패널과 첨단 군사무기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산업재가 됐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은을 쓰겠다는 곳은 폭발하는데 땅속에서 캐내는 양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상하이 시장에서 은값이 105달러를 돌파했다는 건 실제로 은이 필요한 산업 현장에서 웃돈을 주고서라도 사가겠다는 처절한 신호인 셈입니다. 실제로 작년 말 글로벌 공급망의 한 핵심 관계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은을 구하지 못해 공장 가동을 멈춰야 할지도 모른다는 공포를 느끼고 있다고요. 이건 단순히 숫자가 오르는 게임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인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흐름 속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첫째, 10% 정도의 얕은 조정이 오면 겁먹고 팔 게 아니라 오히려 마지막 세일 기간으로 보고 물량을 확보해야 합니다. 둘째, 가격이라는 숫자보다 수급이라는 본질을 보세요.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는 한 이 상승은 쉽게 멈추지 않습니다. 셋째, 금보다 은의 상승 탄력이 훨씬 크다는 점을 기억하고 은의 비중을 전략적으로 늘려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과거의 공포에 사로잡혀 이 거대한 기회를 놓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흐름을 뒤흔드는 진짜 배후, 지정학적 요인과 탈달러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드디어 가장 본질적이면서도 흥미로운 이야기, 전 세계를 뒤흔드는 돈의 전쟁 이야기입니다. 요즘 뉴스에서 탈달러화라는 말 자주 들어보셨죠? 쉽게 말해 전 세계 친구들이 모여서 놀다가 야, 이제 우리 달러 말고 다른 거로 계산하자 라고 말하기 시작한 겁니다. 특히 BRICS라 불리는 국가들이 앞장서고 있죠. 이들은 미국의 신용에 의문을 품고 종이 화폐인 국채 대신 실제 화폐인 금과 은을 무서울 정도로 사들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름을 부은 것이 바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돌로주의입니다. 이름은 어렵지만 내용은 간단합니다. 미국이 남미 같은 자원 부국들에 대한 영향력을 다시 강화해서 석유나 희토류 같은 진짜 자원을 꽉 쥐겠다는 전략이죠. 최근 세계 최대 석유 매장국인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대통령이 체포된 사건도 단순히 정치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달러 패권을 지키려는 미국과 이에 저항하는 세력 간의 거대한 자원 전쟁이 실전으로 터진 셈이죠. 사람들은 흔히 미국 달러는 절대 망하지 않아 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말해줍니다. 영원한 패권은 없으며 위기 때마다 사람들은 항상 눈에 보이는 실물 자산으로 도망쳤다는 사실을요. 지금 중국과 러시아가 왜 미친 듯이 금을 모으겠습니까?
전쟁이나 경제 제재가 터졌을 때 내 재산을 지켜줄 유일한 수단이 금과 은이라는 걸 너무나 잘 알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마지막 3단계 가이드입니다.
첫째, 뉴스를 볼 때 미국과 친중, 친러 국가 간의 자원 패권 다툼을 주의 깊게 보세요. 갈등이 깊어질수록 금값은 더 튈 겁니다. 둘째, 탈달러화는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 내 통장 잔고의 가치가 깎이는 과정임을 인지해야 합니다. 셋째, 지금 당장 실물 금화나 은바 혹은 관련 ETF를 통해 내 자산의 최소 10% 이상을 진짜 돈으로 바꿔두는 행동력이 필요합니다. 2026년은 평범한 저축만으로는 부를 지키기 힘든 시대가 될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흐름을 머릿속에 꼭 저장해 두세요. 변화를 미리 읽는 1%만이 이 거대한 슈퍼사이클에서 살아남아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산이 안전하게 불어나는 그날까지 저도 계속해서 가장 날카로운 분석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2026년 금과 은 시장의 거대한 변화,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진 지정학적 흐름을 함께 짚어봤습니다. 세상의 정보는 넘쳐나지만 진짜 부의 기회는 남들이 보지 못하는 흐름을 읽는 단 1%의 통찰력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나아가 경제적 자유를 향한 결정적인 디딤돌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오늘 주제에 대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경제적 시야를 넓혀줄 수 있는 깊이 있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1%의 경제학이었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